안녕하세요. 고통과 질병 없는 세상을 꿈꾸는 건강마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매일 마시고 있는 커피나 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인은 천연각성제로 세계 인구 팔십 퍼센트가 커피, 차, 초콜릿, 에너지 드링크를 통해 매일 섭취하고 있습니다. 카페인을 섭취하면 소장 융모세포에서 흡수되어 간 문맥을 통해 간으로 들어가 복합체로 분해되어 심장, 뇌, 신장에 전달됩니다. 카페인은 뇌세포를 이완시키는 신경전달물질인 아데노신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수용체를 차단하여 졸음에서 깨어나고 피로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카페인 섭취 한 시간 후 혈중 농도가 최고에 도달하고 네 시간 지속되며 체내 최대 여덟 시간 남아있으므로 민감한 사람은 숙면을 위해서 여덟 시간 전에 카페인 섭취를 금해야 합니다. 아데노신과 카페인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아데노신은 뇌세포를 이완시키는 신경전달물질입니다. 아데노신과 카페인은 유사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카페인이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천연각성제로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하기 때문에 뇌를 깨어나게 하여 졸음을 막는 각성 효과가 있습니다. 카페인은 뇌의 도파민과 노르아드레날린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커피를 매일 마시면 파킨슨병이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데노신이 심장의 아데노신 수용체와 결합하면 심장 박동이 늦어지고, 카페인이 심장의 아데노신 수용체와 결합하면 심장 박동이 빨라집니다. 아데노신이 신장의 아데노신 수용체와 결합하면 소변량이 줄어들고, 카페인이 신장의 아데노신 수용체와 결합하면 소변량이 늘어납니다. 카페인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심장의 박동이 빨라지고 신경과민으로 초조해집니다. 뇌가 과도하게 각성되어 두통, 현기증, 불면증을 유발합니다. 신장을 자극하여 오줌 생산을 증가시켜 탈수를 일으킵니다. 카페인 저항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은 양의 카페인을 섭취한 경우 사람에 따라 하루에서 나흘 후 카페인 저항성이 나타납니다. 카페인을 일정량 지속적으로 섭취하게 되면 뇌세포가 아데노신 수용체 수를 늘리기 때문에 카페인 저항성이 나타납니다. 카페인 저항성을 리셋하는 방법으로는 카페인 섭취를 이 주에서 이 개월 중단하거나 불규칙적인 섭취가 카페인 저항성을 제로화하기 때문에 카페인이 필요할 때 섭취하면 됩니다. 카페인 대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성보다 여성이 카페인 대사가 빠릅니다. 피임약을 먹는 여성은 먹지 않는 여성보다 카페인 대사 속도가 삼분의 일로 떨어집니다. 동양인보다 서양인이 카페인 대사가 빠릅니다. 흡연자가 비흡연자보다 카페인 대사가 빠릅니다. 카페인 안전기준은 미국 농무성과 유럽 식품안전국은 같습니다. 일일 권장 섭취량은 사백 밀리그램이고 일 회 이백 밀리그램을 넘어서는 안됩니다. 임산부는 일일 섭취 안전기준이 이백 밀리그램입니다. 하루에 육백 밀리그램 이상의 카페인을 섭취하면 과다 섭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커피 추출물은 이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폭넓은 카페인 함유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커피 이백오십 밀리리터 한 잔에는 육십에서 백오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고, 디카페인 커피에는 팔에서 십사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차에 함유된 카페인 농도를 보면 홍차가 팔십 밀리그램, 우롱차가 육십 밀리그램, 녹차가 사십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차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수용성 항산화제인 이지씨지는 비타민씨보다 백 배 강력합니다. 차에 들어있는 테아닌은 카페인과 결합하면 뇌에 알파파를 방출하여 침착하고 집중력이 높은 정신상태를 유지하게 합니다. 차에 함유된 이지씨지와 카테킨 농도는 녹차, 우롱차, 홍차 순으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마존의 산삼이라고 불리는 과라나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과라나의 카페인 함유량은 칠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폭넓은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이 퍼센트 과라나 추출 분말의 경우에는 칠십오에서 삼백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카페인에 자유형 카페인과 결합형 카페인이 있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표적인 자유형 카페인은 커피, 홍차, 에너지 드링크고 대표적인 결합형 카페인은 녹차와 과라나입니다. 자유형 카페인은 섭취 한 시간 후 가파르게 피크치에 도달한 후 네 시간 지속됩니다. 결합형 카페인은 섭취 한 시간 후 완만하게 피크치에 도달한 후 여덟 시간 지속됩니다. 과라나에 들어있는 탄닌 결합형 카페인은 지방대사를 촉진하고 격렬한 운동 시 근육의 글리코겐을 보존합니다. 삼 대 카페인 소스 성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커피에는 카페인이 단독으로 들어있고 녹차에는 카페인, 카테킨, 테오필린, 테오브로민, 엘테아닌이 들어있고 과라나에는 카페인, 카테킨, 테오필린, 테오브로민, 과라닌이 들어있습니다. 커피 유래 카페인은 자유형 카페인으로 효과가 빠르고 강하지만 녹차와 과라나 유래 카페인은 결합형 카페인으로 순하고 효과가 지속적입니다. 비유적인 표현을 하면 커피 카페인은 a military officer, 녹차 카페인은 a loving grandmother, 과라나 카페인은 a loving teacher라고 합니다.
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 함량을 비교하면 커피 이백오십 밀리리터에는 육십에서 백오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고 차 이백오십 밀리리터에는 사십에서 칠십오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초콜릿 백 그램에는 이십에서 삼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고 콜라 일 리터에는 백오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에너지 드링크에는 일 리터에 삼백이십에서 오백삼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카페인은 자유형 카페인과 결합형 카페인으로 나눕니다. 대표적인 자유형 카페인은 커피와 홍차이며 대표적인 결합형 카페인은 녹차와 과라나 추출물입니다. 과라나의 탄닌 결합형 카페인은 운전이나 시험 공부 같이 집중력을 필요할 때 섭취하면 좋습니다. 특히 스포츠 선수에게는 근육의 글리코겐을 보존하여 경기 마지막까지 체력의 고갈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